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다윗구조대 출동!
주님 내게 다가와 내게 말씀했죠. 나의 마음 바라보며 나를 선택하셨다고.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다윗구조대 출동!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보셔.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구조해.
준비됐나? 다윗구조대 출동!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Victory, victory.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저기 저 거대한 골리앗, 사람들 모두 두려워해. 칼과 창과 단창, 군사들도 주저하네. 하지만 내겐 하나님 함께해. 담대히 맞서 주의 능력 의지해 승리해. Power up, super power up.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해. Power up, super power up. 오직 주의 능력으로 승리하리. 아멘. 전쟁은 하나님께 맡겨. 주님은 우리들의 방패. 칼과 창과 단창, 모든 사람 주저해도 하지만 내겐 하나님 함께해. 담대히 맞서 주의 능력 의지해 승리해. Power up, super power up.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해. Power up, super power up. 오직 주의 능력으로 승리하리. 아멘. Power up, super power up. 내 마음의 중심에 뭐가 있을까?
조그맣고 연약한 나의 마음에 하나님 사랑 가득 채워볼래요. 나의 목자 되시는 나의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오세요. 주님은 나의 마음에 중심을 보시죠. 주께서 맡긴 일 최선을 다했던 다윗처럼 새롭게 내 마음을 지키겠어요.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오세요. 주님은 나의 마음에 중심을 보시죠. 주께서 맡긴 일 최선을 다했던 다윗처럼 새롭게 내 마음을 지키겠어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드릴 때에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서 빨리 종식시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과 상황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지금은 기도하고 예배할 때입니다. 주님께서 기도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드디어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다윗구조대를 통해 특별 훈련을 받을 거예요. 다윗구조대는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구하는 아주 아주 특별한 구조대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 다윗구조대의 모든 훈련을 마치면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구하는 멋진 친구들로 변화할 거예요. 다윗 구조대의 내용은 모두 너무너무 중요하니 우리 친구들이 한눈 팔지 않고 집중해서 잘 들어야 해요. 자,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아요예요. 다 같이 간사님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아요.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다고요? 마음의 중심을 보신대요. 오늘 말씀에서는 다윗 구조대가 가져야 할 정신, 마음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럼 먼저 성경 말씀 읽어볼까요? 말씀 준비! 하나, 둘, 셋, 슉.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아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알겠다. 다윗 구조대 출동!
어떡해!
으차!
다윗 구조대?
이 세상을 지켜라. 다윗 구조대! 지금 다윗 구조대 오디션에 신청하세요.
결심했어. 나는 멋진 구조대가 될 거야.
아이고, 늦었다. 어? 써니?
안녕하세요. 과연 누가 다윗 구조대의 새로운 일원이 될까요? 첫 번째 참가자 프린스 킹.
이 세상을 나의 아름다움으로 구하겠습니다.
다음은 김치맨, 깍두기맨.
우리는 지구를 지키는 김치맨!
<laughs> 현대사회는 과학의 힘이라고. 과학의 힘으로!
마지막 참가자 오타쿠.
저도 있어요. 저도 다윗 구조대가 될 거예요.
에? 네가 구조대가 된다고?
네가? 그럴 리가.
넌 잘하는 게 뭐야?
대단한 게 있나 보지?
어디 보여줘봐.
나는
뭐야?
어서 시작하자고요.
나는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네.
잘하는 게 없니?
네?
그래도 구조대는 되고 싶고?
네, 안 되겠죠?
하하하하. 다윗을 알고 있니?
네? 전설적인 구조대원 다윗이요?
다윗은 8 형제 중 막내로 태어났지.
어?
다윗은 주로 들판에서 양들을 돌봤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어? 다윗이 별로 크지 않네요. 나만 한가?
그래, 그냥 어린 막내였어. 늘 형들의 궂은 일을 도맡아 했단다.
야, 다윗, 너 빈둥대는 거야? 시킨 일은 다 했어?
아, 형, 다 했어. 그리고 시간이 좀 남아서.
형, 아빠가 빨리 오래. 사무엘 선지자가 우리 집에 오셨대.
어? 사무엘 선지자라고? 오? 다윗, 너는 여기 남아서 하던 일 마저 해라.
알았어, 형.
어서 가자. <laughs>
<laughs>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았지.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새로운 왕에게 찾아가 기름 부으라고 하셨어. 너는 이새의 아들에게 가서 기름 부으라. 네, 주님. 사무엘은 이새에게 가서 아들들을 보여달라고 했어. 우리 첫째 아들 엘리압입니다.
안녕하세요. 위대한 왕이 될 엘리압입니다. <laughs>
오, 과연 왕이 될 만하군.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않다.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나는 마음의 중심을 본다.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들을 다 봤지만 기름 부을 자가 없었어. 이 아들들이 다입니까? 막내가 아직 들판에 있지만 그 녀석은 아직 어리고, 오, 그 막내를 어서 봐야겠습니다. 이새는 얼른 다윗을 데려오게 했지.
아버지 부르셨어요?
완전 아이구먼. 이 아이가 내가 기름 부을 자다. 이 아이가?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 부었어. 그러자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졌지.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군요.
그래, 하나님은 바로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신단다.
자, 이제 구조대를 선발하겠습니다.
어? 예수님?
같이 가자.
오늘 선발은 최고의 구조대원 예수님에게 맡기겠습니다.
하하하하. 그럼 다윗 구조대의 신입 대원을 발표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구할 다윗 구조대의 신입 대원은 바로
혹시
준이입니다.
어?
뭐라고?
말도 안 돼! 아니, 잘하는 것도 없고 지각까지 한 사람이 신입대원이라니. 이건 불공평해요.
하하하. 너희는 왜 다윗 구조대가 되려 하지?
멋있잖아요.
악당을 때려주려고! 얍, 얍, 얍! <laughs> 나는 그냥 1등을 하는 게 좋아서.
하하하. 너희들도 훌륭하지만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구하는 다윗 구조대 신입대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마음의 중심이란다. 하나님을 잘 믿고
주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사람을 도우려는 마음,
써나, 내가 도와줄게. 쭈나, 고마워.
그 마음을 가진 자가 다윗 구조대가 될 수 있지. 자, 너는 이제 다윗 구조대야.
우와, 나는 이제 다윗 구조대예요.
영상 잘 보았나요? 다윗 구조대로 누가 뽑혔나요? 맞아요. 쭈니가 뽑혔어요. 모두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쭈니는 다른 친구들보다 특별히 잘하는 것 하나 없었거든요. 그럼 다른 친구들보다 특별히 잘하는 것 하나 없던 쭈니가 왜 다윗 구조대로 뽑혔을까요? 우리는 그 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 찾아갈 거예요. 바로 오늘의 다윗 구조대를 있게 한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이죠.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었던 다윗. 하나님 마음에 꼭 들었던 다윗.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보신 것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그 답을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라면 첫 번째 왕이 있었겠죠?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어요. 사울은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큼 외모도 성격도 능력도 두루 갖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사울의 마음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채워지기 시작했어요. 백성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자기 이름을 높이고 싶은 마음으로 말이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의 생각과 뜻이 더 중요해졌어요. 결국 사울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그 무엇 하나 남겨두지 말라는 말씀을 어기고 사울이 보기에 좋은 양과 소들을 남겨두었어요. 이러한 사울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새로운 왕을 세우기로 결심하시고 선지자 사무엘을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다윗의 아버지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초대했어요. 이새의 첫째 아들 엘리압이 사무엘 앞으로 나왔어요. 사무엘은 그의 잘생긴 외모와 듬직한 모습에 깜짝 놀라며 과연 이스라엘의 왕이 될 만한 사람이다 하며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사무엘아, 그의 외모와 키를 보지 말아라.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의 중심을 본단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새의 모든 아들들이 사무엘 선지자 앞에 나왔지만 하나님은 아무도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마지막으로 이새의 막내 아들인 다윗이 사무엘 앞으로 나오자 하나님께선 이 사람이 내가 선택한 사람이니 기름을 부으라고 하셨어요. 그렇다면 다윗의 중심은 어떠했을까요?
여기 다윗이 양들을 치면서 노래하고 있어요. 어떤 노래를 하는지 들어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하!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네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서 부족함이 없대요. 하나님이 언제나 다윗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심을 믿고 있네요. 이번엔 다윗이 양을 지키기 위해 사자와 곰을 향해 물매를 던지고 있네요. 다윗은 자기에게 맡겨진 양들을 최선을 다해서 돌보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자와 곰으로부터 양들을 지켜냈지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고 지켜주심을 믿었어요. 이렇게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가득 차 있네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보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그 중심을 채웠기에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셨죠. 오늘 쭈니가 다윗 구조대의 일원으로 뽑힌 이유도 다윗 구조대가 바라는 마음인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에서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사진기로 찍은 것처럼 우리의 모든 순간과 우리의 모든 생각을 알고 계신대요. 그렇다면 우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의 마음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채워줘야겠지요? 하나님 마음에 꼭 맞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충만해서 우리 친구들이 우리 나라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되길 소망합니다. 자, 그럼 오늘 다윗 구조대의 다짐 함께 외쳐볼게요. 나는 마음을 지키는 구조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마음을 가득 채웠던 다윗에 대해 들었습니다.
이번 주 예배를 통해 영유아부 유치부 아이들이 하나님께서는 외모가 아니라 마음을 보시는 분임을 깨닫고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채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꾼으로 크게 쓰임받게 되길 소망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나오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성경학교를 잘 인도해 주시고 이 기간 동안 주님을 더 알아가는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모든 순간과 마음을 아시는 주님을 항상 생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7월 18일부터는 비대면으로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성경학교 2부 순서인 공과를 가정에서 진행할 어린이는 담임 선생님 혹은 간사님에게 이번 주 주일 7월 11일까지 신청해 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되길 다 함께 기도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산, 큰 도움이시라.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믿음의 눈들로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